안녕하세요. 일단 라이더입니다. 얼마 전 수입인증글을 올렸는데 한 분이 유상보험 의무화랑 배달 라이더 자격제도가 신규 유입을 막기 위한 게 아니냐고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사실 유상보험 의무화는 유튜브로 본 적이 있는데 어차피 타임형인데 의무화한다고 실효성이 있을까? 하고 깊게 생각하진 않았고, 라이더 자격제도는 처음 듣는 내용인데 뭐 자격제도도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어서 그냥 그러려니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기존 종사자들의 진입 장벽 만들기가 아니라 불법 체류자, 취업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 외국인 근로자를 걸러내는 장치로 활용한다면 상황이 좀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유상보험은 당연히 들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사고 나면 어떡하시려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유상종합으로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책임보험이랑 사고난 케이스 봤는데 치료비도 제한적인 데다 일정 금액 이상은 자부담이고 치료비 외에는 합의금도 없더라고요. 결국 민사로 가야 하는데 내가 가해자도 아니고 피해자인 상황인데 피해자가 추가적인 법적 절차를 밟아야 한다는 건 불합리하다고 생각되더라고요. 논란거리 될 만하다는 것도 알고 있고 할 말도 많은데 보험 관련 영상은 아니니까 책임 종합 얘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차든 바이크든 도자키기든 돈을 받고 운송을 해준다면 어떤 수단이든 보험은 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자전거와 킥보드는 법적으로 차도로 통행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사고의 위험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전면 번호판 영상 올리면서 하지 말자는 게 아닌데도 바염들한테 욕 많이 먹었거든요. 그들이 볼 땐 바이크들이 도로의 무법자인데 제가 볼 땐 자전거 킥보드가 완전 깡패예요. 차도 인도 할 거 없이 불쑥 튀어나왔다 갑자기 사라지는데 번호판도 없어서 신고도 못해요. 그리고 도보의 경우도 넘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힐 수도 있고 주차된 차에 넘어져서 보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거 개인이 처리하려고 하면 사고 낸 당사자는 최대한 안 주거나 줄이려고 할 거고 피해자는 그거 받아내려면 또 민사로 해결해야 돼요. 차대 번호가 있으면 차대 번호로 하면 되고 차대 번호가 없으면 사람에게 보험 적용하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에요. 제가 보험 쪽 잘 모르긴 하지만 개인보험, 차보험 다 일상생활에서 적용이 되니까 도보도 개인 유상운송보험이라는 거 만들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시간제 보험도 잘 되어 있는 상황에서 유상보험 의무화가 왜 너희들끼리 해먹으려고 추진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보험 의무화는 적극 찬성이에요. 그리고 배민은 원래 보험 없으면 타지도 못했어요. 배민이 보험 확인제도 폐지한 당시 쿠팡 꼴이 잘 빠지던 것도 보험 안 들고 타는 사람이 많아서였고 배민은 그냥 따라한 거예요. 그리고 자격제도도 저는 찬성하는 게, 자격제 하는 게 이것도 왜 너희끼리 해먹으려고 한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택배기사 출신이거든요. 택배하면 무슨 자격증 필요할 것 같으세요? 그냥 픽업지에서 짐 싣고 전달지에 물건 전달해주면 끝인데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되지 무슨 자격증이 필요해? 이런 생각 안 드세요? 그런데 택배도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필요해요.
생각해 보시면 택시 아저씨들도 그냥 운전만 하시잖아요. 픽업지에서 사람 태워서 전달지에 사람 내려주면 끝이에요. 근데 택시 아저씨들도 택시 자격증 따시잖아요. 배달도 똑같이 픽업 전달인데 자격제도 도입하는 게 뭐 어때요? 저는 자격증 찬성하는 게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약간의 공부만 하면 딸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올 거예요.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제 기억에는 상식적인 문제가 삼십 퍼센트였고요. 운전면허에 나올 법한 문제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처음 보는 단어도 있고 문제 자체를 이해 못할 정도로 어려웠는데 운전을 하는 사람, 트럭을 몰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이라면 풀 수 있는 정도가 이십 퍼센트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도보든 킥보드든 자전거든 부업이든 뭐든 사람들 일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저희 철룡인 거주지역 가면 화물 엘리베이터 타라고 하잖아요. 뭐 화물 운송 종사 자격증으로 음식 배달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자격 제도로 불법 체류자나 취업이 제한된 외국인들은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어요. 어차피 불법이긴 하지만 그들의 불법 행위를 지지하고 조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명의를 대여해준 사람들. 사실 보험? 그냥 가입하면 돼요. 어차피 불법으로 일하는 사람들한테 다 받을 텐데 대여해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사고 나면 니들이 알아서 처리해라 하면 끝이에요. 불법 체류자가 아닌 경우엔 국제면허 있으면 차나 바이크 타는 것 자체는 불법이 아니에요. 장기 체류자한테는 임시면허증 같은 것도 내줄 거예요. 수입 활동을 하는 게 불법인 거예요. 그런데 자격증 대여는 대여해준 사람이 처벌을 받아요. 걸리면 처벌이고 잘못하면 빨간 줄인데 명의와 자격 모두를 대여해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일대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불체자 직원시키려고 작정하고 시작했을 텐데 백훈은 이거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일대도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좀 무모할 수도 있는데 본사 압박하면 본사가 해결책 알아서 내놓을 거예요. 이거 정부가 본사에 너네 지사에 취업 제한되어 있는 사람들 일 못하게 해. 지사장 교육 똑바로 시키고 너네도 그에 맞는 시스템 구축해놔. 안 그러면 한 명 잡힐 때마다 본사 너네는 불법 취업 옹호 및 방관으로 처벌할 거고 지사장들은 조력자로 처벌할 거야 라고 하면 알아서들 잘할 거예요. 사실 일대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서 깊게 설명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충분히 가능하지 않아요? 플랫폼에서 라이더 개돼지로 보는 영상에는 항상 플러스가 문제다, 도자키기 문제다, 폐지 줍던 할아버지가 배달하는 게 문제다, 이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그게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플러스는 저도 좋게 보진 않아요. 플랫폼이 라이더 처우 무시하는 데는 플러스도 한몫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상황이 안 좋아져서 언젠간 플러스 들어갈 수도 있고, 플러스 타는 사람들도 그들만의 사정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 손가락질하거나 비난을 하지 않을 뿐이에요. 도보, 자전거, 킥보드도 그들만의 운송수단으로 정당하게 일해서 돈 버는 거고, 고령의 할아버지가 자전거 타고 배달을 해도 서비스 질에만 문제 없다면 그걸 안 좋게 볼 이유도 없다고 생각해요.
부업으로 하는 사람들은 칭찬해야죠. 얼마나 부지런해요. 아홉 시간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고 퇴근해서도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겠다고 일하시는 건데 그들 때문에 단가 떨어진다고 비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용납이 안 되는 건 법적으로 소득 활동이 제한된 사람들이 수익을 얻는 상황인 거죠. 더욱이나 그들이 위험한 게 그들은 죄다 무보험이에요. 책임보험이랑 사고가 나도 골치가 아픈데 무보험? 더욱이나 그게 불법 체류자라면 사실상 사고 나서 뼈 부러지고 장애 생겨도 내 돈으로 치료하고 아무런 보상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사고 나면 좆되는 거 아는데 그대로 있을까요? 최대한 도망쳐서 안 걸리려고 하겠죠. 결국 뺑소니 엔딩인데 저는 오히려 이걸 플랫폼에서 보험 확인하는 절차를 없애거나 시행하지 않아서 조장하고 있는데도 국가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서지 않고 방관하는 게 더 문제라고 생각해요. 유상보험 의무화 하되 보험료 낮추고 자격제도 도입해서 최대한 취업 제한된 사람들 유입 막고 어떻게든 들어와서 일하다가 걸리면 대여자와 이용자 모두 처벌하면 돼요. 그리고 불법을 막을 수 있음에도 막지 않은 플랫폼들 적발될 때마다 과징금 부과하면 그들이 스스로 보험 빡세게 확인하고 타인 명의도 빡세게 잡을 거예요. 이건 제가 확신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과거에 다 배민이 했던 거거든요. 예전에는 이동수단, 타인 명의, 배민이 신고받고 자체적으로 비마트에서 계정도 확인했었어요. 최근 배달 시작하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몇 년 전까지 신고 들어온 건 몇 건이고 운송수단 위반 몇 건은 어떻게 처리했고 타인 명의 사용 몇 명은 계약 해지했고 개인정보 보호 안 된 건 재발 방지 서약서 몇 명이 작성했다, 이런 결과 보고도 공지로 올리고 했었어요. 유상보험 의무화하면 자토바이 많이 생길 것 같죠? 배민이 예전엔 이것도 다 잡았어요. 퍼스널 모빌리티 장치에는 이십오 킬로미터 속도 제한 있잖아요. 배달 수행 내역으로 속도 측정해서 빠르다고 판단되면 지금 바로 배달 수행하고 있는 사진 보내라고 확인한 적이 있었거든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결론은 유상보험 의무화와 자격제도 도입은 밥그릇 지키기에 해당하지 않는다. 나와 타인을 위해서라도 유상보험은 필수로 가입하고 국가도 적극적으로 보험 가입을 위해 유상보험 가격 낮추는 데 힘 좀 쓰자. 자격제도 도입은 불법 체류자나 취업이 제한된 외국인의 유입을 막을 수 있고 그들의 불법 행위를 조력해주는 자들도 처벌할 수 있다. 플랫폼에서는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이며 국가 또한 방관하고 있는 상황이다. 문의 및 제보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